김종국 씨가 용띠인데 인가 그럴 거예요.
용띠죠? 네네네.
근데 김종국 씨 지금 엄청 좋게 나갈 거예요. 올해.
네네네.
달이 생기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2021년도 상반기에 용띠분들의 운세를 좀 볼까 합니다.
네. 네. 원래는 용띠하고 소띠는요, 찰떡이라고 그랬어요.
네. 아, 네.
옛날부터 찰떡이라고 했지만, 용띠가 소띠 해운년에는 마무리 짓는 운이고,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시작하는 운이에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올해 지금 신축년 말고 지금 올해의 경자년에 용띠들이 많이 뜨잖아요. 그러니까 거치변동, 다시 시작운, 장소 변동, 또 바뀌는 운이에요.
네. 음, 네.
그렇지만 그게 1년 가는 거예요. 무조건 6개월, 6월, 지금 6월 달까지만 먼저 상반기지만, 또 나쁜 걸로 보게 되면은 풍파를 조심해야 되고, 또 이렇게 그 뭐죠?
네.
파산할 때 회생 신청한다거나, 그 파산되면은 신청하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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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그런 것도 많이 하는 운이고, 법적 시비도 해야 되고, 그런데 대운이 좋은 사람들은 무조건 벌리는 운이에요.
어, 네.
좋게. 그러니까 아까 마무리 짓고 시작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용띠가 축기하고 원래 찹쌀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대운이 좋은 사람들은 좋은 일만 생기는 거예요.
쫙 달라붙어갖고요.
그래서 좋은 일만 생겨서 벌려도 되는데, 또 나쁜 사람들은 거기도 뭐 부부의 이별 문제, 사별 문제, 공방 문제, 공방이 뭔지 알죠?
네. 네. 네.
또 부부가 한 집에 살면서 가짜로 서류로 이혼하는 거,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쵸. 조인도 부부라고 하죠. 네.
예, 소인도 부부.
예.
예, 그런, 아니, 금술이 좋으면서도 그 파산 때문에 서류상으로 파혼해놓고 한 집에 사는 부부도 있어요.
서류, 그쵸. 서류상에 따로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조인도 부부가 아니네요.
예, 그걸 조인트 부부가 아니고 파산 신청할 때.
네. 음.
예, 그러는데 제가 이제 1월 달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예.
1월 달에 좋게 흐르는 띠는, 22살의 경진띠, 또 46살의 병진띠, 또 70세의 임진띠, 정월달요.
네. 네네. 네.
이분들은 대운이 좋게 나가기 때문에 일이 새로 시작하면 벌리는 운이다.
음.
또 2월달에 태어난 용띠 말씀드릴게요.
네.
2월달에 태어난 용띠를 볼 때에는 46살 병진생, 또 70세의 임진생, 이 띠들이 벌리는 운이고, 또 3월달에 용띠를 볼 적에 22살의 경진띠, 또 46살의 병진띠, 또 70세의 임진띠, 그런 띠들이 3월달에 좋은 쪽으로 해서 벌려도 돼요.
네. 어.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김종국 씨가 용띠인데 4월인가 3월인가 그럴 거예요.
용띠죠? 네. 네네네.
근데 김종국 씨 지금 엄청 좋게 나갈 거예요. 올해.
네네네.
4월달이 생기면 아까 46세 병진띠 장가 갈 수 있죠, 이 소리죠.
그쵸.
또 이제 아까 4월달 말씀 안 드렸죠?
네네.
4월달 용띠를 보면은 32살의 무진생, 34살의 무진생, 또 68세의 갑진생, 58세의 갑진생, 죄송합니다.
네. 34살에, 예, 예, 예. 58세, 예, 그쵸.
이렇게 두 띠는요, 4월달에 태어난 띠들은 벌려도 됩니다.
네. 음,
또 이제 5월달에 태어난 용띠 보면은요, 경진생 22살, 또 46살의 병진생, 또 70세의 임진생, 이 사람들은 일을 벌리는 쪽이다.
예, 예, 네,
좋은 쪽으로.
예, 어,
또 6월달에 태어난 띠를 볼 적에 34살의 무진띠, 또 58세의 갑진띠, 6월달 생일들은 좋은 일이 많습니다.
예, 네, 네, 어,
그리고 그 아닌 분들은 법적인 거 조심하고, 부부의 문제, 이별 문제, 사별 문제, 공방 그런 거 조심해야 되고요.
예, 그쵸. <laughs> 음, 오늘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